안녕하세요. 당신의 개인 변호사 박혜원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거예요. 많은 분들께서요, 형사 피해를 당한 다음에 너무나 내가 억울해요. 억울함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변호사님 제가 이런 피해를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좀 처벌할 수 있도록 형사 고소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반면에요. 아, 제가 형사 피해를 당한 것 같긴 한데요. 아, 이건 될까요? 이렇게 될까요? 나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이게 될까요? 얼마나 시간이 걸리나요? 비용은 얼마나 드나요? 계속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망설이는 분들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주제는 이거예요. 형사고소 피해자들이 고소를 하지 못하는 이유들에 대해 가지고 제 나름대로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댓글을 하나 봤는데 댓글에서 질문을 이렇게 하셨어요. 변호사님, 제가 이런 일을 당했는데요. 이게 모욕죄로 처벌이 될까요? 폭행죄로 처벌이 될까요? 변호사님, 근데 제가 증거가 없어요. 그리고요, 변호사님, 저도 이렇게 밀치면서 저도 모르게 한 대 때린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걸 봤던 사람들이요, 제 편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 편인 것 같아요. 만약에 처벌이 된다 그러면 얼마나 처벌을 받을까요? 만약 벌금 내게 된다 그러면 얼마나 내야 될까요? 저도 처벌 받나요? 만약에 처벌을 안 받게 되면, 저한테 해코지하게 되면 저는 무고죄로 형사고소를 당하나요? 그럼 저만 처벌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걱정들의 나열들이었던 것 같아요. 이 내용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정말 당당하게 변호사실의 문을 두드리면서 저 그냥 이 사람 혼내고 싶어요. 너무 억울해서 못 견디겠어요. 이 사람 꼭 처벌받아야 됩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분들에게는 저희들이 오히려 진정하세요. 그게 큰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꼭 형사고소가 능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상담을 진행을 하고 검토를 해서 필요하다 그러면 형사고소를 진행을 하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다른 수단들을 좀 안내해 드리기도 하죠. 그런데 얼마 전에 그 댓글을 보면서요, 이분은 어떤 마음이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분이 아마 형사 피해를 당한 이후에 그제서야 여러 변호사들 블로그나 동영상들 찾아보시면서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많이 위축이 돼 계시는 거죠. 왜 형사 고소 피해자들이 고소를 하지 못할까요? 첫 번째 이겁니다. 처음이라서. 형사고소가 처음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본인 스스로가 고자질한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자칫 잘못해가지고 나한테도 똥물이 튈까봐 걱정도 되고요. 내가 그냥 좀 참아버리면 되는 건데 문제를 확대시키는 게 아닐까라는 걱정까지도 하세요. 그런 분들을 보면은 오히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고소하세요. 신고하세요. 두 번째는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상대방이 저한테 욕을 해가지고요, 막 소리 지르고 막 쌍욕을 해대요. 모욕죄 처벌 받아야겠죠, 그 사람. 근데 저도 참다 못해 한마디, 아이 새끼야, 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거친 말들을 했어요. 그게 마음에 걸려요. 상대방이 막 때리고 그러니까 그러다가 밀치는 과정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게 혹시 폭행으로 될까봐 걱정이 돼요. 착한 분이세요. 선량하신 분들이고 남들 때리거나 해코지하지 않은 분들이 꼭 이런 고민들을 하시더라고요. 쌍방으로 걸리면 어떡하지? 세 번째는요, 내가 한 형사고소 내지는 신고가 혹시라도 증거가 부족해가지고 무혐의가 나오면 어떻게 되지?
라는 고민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고민까지 하다 보니까요, 기왕 하는 고소면 좀 안전하고 확실한 것들을 확인받고 시작하고 싶으세요. 변호사 상담을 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증거가 이거 갖고 될까요? 이거 갖고 될까요? 증거가 하나도 없는데요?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나아가서는요, 제가 이거 고소한 거 비밀로 할 수 있나요? 제 주변 사람들이 혹시 알 수 있나요? 본인이 피해를 당해가지고 정당한 권리로서 형사 고소를 하는데요, 본인이 고소했다라는 것들이 주변에 알려지는 것들도 걱정하세요. 더군다나 지인끼리 어떤 형사 사건들이 발생했다 그러면 혹시 그 주변인들과 관계가 틀어지지 않을까도 걱정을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처벌 수위는 어떻게 됩니까? 를 물어보십니다. 두 가지예요. 한편으로는 강하게 처벌받았으면 좋겠다. 근데 한편으로는 너무 크게 처벌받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까지도 하세요. 또 한 가지는 처벌을 안 받아가지고 나만 꼴이 우스워지면 어떡하지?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고민하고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 다음에 또 질문은 이겁니다. 변호사님, 상담료는 얼마시고 선임료는 얼마신가요? 저는 그 단순한 폭행이라든지 뭐 이런 일반적인 것들은 가능하시다 그러면은 본인이 직접 신고할 수 있는 절차들을 안내를 해드리고요. 서면 대행을 통해 가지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고소장을 대신 써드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하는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쟁점들이 좀 복잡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가지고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들, 또는 고소인 조사를 할 때 혼자 가서 진술하는 것들이 어려운 분들도 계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는 형사고소 대리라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형사고소 피해자들이 고소하지 못하시는 이유들, 고소를 망설이는 이유들이 굉장히 많으시겠죠. 형사고소 피해자들이 고소하지 못하시는 이유들 중에 상당 부분은요, 본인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억울하지만 넘어가야지 라고 하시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 방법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걱정이 되는 것들은요, 이렇게 억울한 상황에서도 신고 내지는 형사고소를 하지 못한 채로 넘어갔을 때 본인이 본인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들이 적지 않을까 걱정돼서 그렇습니다. 당신이 잘못한 게 없음에도 혹은 상대적으로 매우 적음에도 불구하고 당신 스스로가 이건 내 책임이야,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닙니다. 당신께서 피해를 당하셨다 그러면 그 피해에 대해 가지고 언제든지 얼마든지 경찰서에다 신고를 하시거나 경찰서에다가 고소장을 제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경찰, 사법기관에다가 저희들이 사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가서 두들겨 팬다거나 문제 해결한다거나 이런 권한들을 위임해 놨기 때문이죠. 그 권한들을 갖다가 행사하는 데 있어가지고 적지 않은 변호사 비용이 든다라는 것들은 현실적인 장벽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에게 화살을 돌리면서까지 형사고소를 망설이거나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당신의 개인 변호사 박혜원이었고요. 저는 항상 당신 편입니다. 감사합니다.